당신의 토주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하셨고 현재 엘지화학기술연구원 배터리 연구소의 선임연구원으로 재직 중에 계시고 오늘 말씀해 주실 그 강의의 발표 제목은 겔화 고분자의 리튬이온 고분자 전지 성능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엘지화학기술연구원에서 배터리 연구소에 있는 이승진이라고 하고요. 어, 제가 어, 고분자학회에 와서 발표를 하게 됐는데 어, 회사 특성상 오늘 어, 강의를 하면서 최대한 그 수치나 material은 밝히지 않고 <laughs> 개념만 전달하는 그런 어, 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있고, 그리고 여태까지 굉장히 아카데믹한 그 개념을 갖다 많이 발표하셨는데 어, 저는 약간 커머셜하게 우리가 개발한 전지가 어떤 정도 성능을 보이고, 그 다음에 어, 거기 들어가는 그 한 component로서의 그 젤리 폴리머 또는 그 separator가 어떻게 전지 성능에 영향을 미치는가, 거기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연구한 그 연구원들은 용현항 조진연 씨가 있고요. 이향목 박사님하고 팀장님 안순호 박사님이십니다. 여태까지는 그 주로 이온 전도도나 그런 그 고분자 전해질의 특성, 그런 것이 전지 성능에 어떻게 다이렉트하게 영향을 미치느냐에 대해서 많이 들으셨는데요. 어, 저희는 일단은 구조적인 측면에서 어떤 구조를 가졌을 때 더 성능이 좋아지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이 장표나 뭐 그런 것들은 정확합니다. 이런 장표 같은 경우는 전지학회나 기타 컨-, 컨퍼런스에서 저희 굉장히 많이 발표하셨는데요. 학생들이 많이 계신 관계로 못 보신 것 같아서 쭉 이렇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그 엘지폴리머 배터리는 삼 밀리미터 이하의 그 각형 전지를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굉장히 높은 에너지 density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보통 삼백오십 와트 per 리터, 백팔십 와트 per 킬로그램 정도의 그 에너지 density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젤화 고분자를 사용함에 의해서 기존의 리튬이온 전지에서 그 걱정하게, 걱정하고 있는 electrolyte의 leakage에 대해서 어, 걱정을 갖다가 덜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어, 고분자 전지가 세이프하다는 그런 특성상, 어, 배터리 세이프티가 향상됐고, power capability도 있고, 그 다음에 임피던스도 좋고, 그 다음에 저온에서의 높은 용량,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구조 특성상 사이즈에 비해서 제어력이 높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실험할 때 많이 사용하는 그런 구조는 이 스택 구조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어, 단전을 많이 실험을 하시는데요. 어, 이런 스택 구조는 겔포화 기법이나 아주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그런 기법인데, 어, 그냥 plane cell electrode를 갖다 스택해가지고 그 용량을 갖다가 내고 싶은 용량을 내는 그런 구조죠. 이런 경우에는 그런데 structure가 loose해가지고 어, swelling, 그러니까 충방전하면서 전극이 이제 수축 팽창이 되는데 그럴 경우에 전지 자체가 고분자 전지는 패키지로 알루미늄 laminate 쓰기 때문에 그 자체의 그 두께 변화를 갖다 그대로 다 받거든요. 그런 swelling에 굉장히 민감하고 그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어, 또 하나의 많이 각광받고 있는 기술로서 기존의 리튬, 리튬이온 전지에 사용되고 있는 그런 winding 기술을 그대로 패키지만 바꿔서 캔 대신에 알루미늄 파우치에 넣어서 사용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이 라운드 되는 부분이 충분히 stack pressure를 주지 못하기 때문에 dimensional stability가 낮, 낮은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어, 저희 엘지의 엘아이피비는 음, 이런 stack과 어, winding의 그런 절묘한 조화를 이루어서 integrated 되고 monolithic한 structure를 이루었고, 따라서 이게 다 딱딱 져 있기 때문에 패키지 안에 쏙 들어가서 어, space utilization이 좋고, 그 다음에 어, dimensional stability 역시 stack을 갖다, stack pressure를 충분히 주기 때문에 좋고, 어, 따라서 이런 그 구조적인 면에, 면으로 인해서 퍼포먼스를 갖다 향상시켰고, 어, 그 다음에 bulging 같은 그런 그 dimensional stability가 좋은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장점 중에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인데요. 그 stack, stack을 갖다 이용하게 되면 좋은 거는 그 쌓는 그 electrode의 수에 따라서 capacity, thickness 이런 것이 어, 자유자재로 변환시킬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게 되겠죠. 그래서 어, stack laminate design이 어, thickness variation에 굉장히 빨리빨리 대응할 수 있고 어, 대응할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이 만들면 뭐 천이백 밀리암페어의 전지까지 만들 수 있게 되겠죠. 뭐 여러 가지 사이즈의 전지를 갖다 만들어 봤는데요. 크게는 노트북용 아주 큰 배터리를 만들어 보고요. 여기는 어, 같은 그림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작은 전지만 일단 그림을 보았습니다. 어, 오백 원짜리 주화가 이제 기준이 되겠고요. 이 오백 원짜리 주화만큼 비슷한 크기의 아주 작은 전지도 만들어봤습니다. 어, 이 용도는 블루투스 같은 그런 소형 배터리를 요구하는 어, 그런 저, 그 용도인데요. 이 경우에는 백이십 밀리암페어 정도 되겠고, 두께가 삼 밀리미터, 그 다음에, 어, 폭이 삼, 사, 길이가 이, 오 이 정도 되겠죠. 보통 이렇게 표시를 갖다 많이 합니다. 전지업체들은 두께, 폭, 길이 이런 식으로 표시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간 핸드폰용 배터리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어, 삼사 곱하기 오육 이런 크기의 전지가 있고요. 정도에는 오백사십 밀리암페어 그리고, 어, 피디에이나 좀 고용량 배터리로 사용되고 있는 삼팔삼오육, 두께 삼십팔에 삼오육이 정도도 칠백이십 정도의 그런, 어, 용량을 보입니다.
이거는 어, 삼육삼사오육 cell 오백사십 밀리암페어 셀의 discharge rate capability인데요. 어, 영 점 이 씨, 일 씨, 이 씨에서 다 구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방전 효율을 보입니다. 그리고 온도별 방전 특성인데요. 온도별 방전 특성도 마이너스 이십 도에서 영 점 이 씨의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 이상의 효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뭐 영 점 이 씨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그 상온에서 상온 영 점 이 씨가 백 퍼센트로 기준으로 했을 때, 어, 말씀드리는 거죠. 마이너스 이십 도에서 영 점 이 씨는 육십 퍼센트, 어, 일 씨 때는 십 퍼센트 이상 정도의 어, 방전 효율을 보입니다. 사이클 라이프 역시, 어, 삼백오십 회, 이, 이, 이 그림은 업데이트할 수 있었는데요. 제가 그 급하게 준비하느라고 업데이트 못 시켰는데 사백 회가 가더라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효율을 보이고요. 음, 아주, 아주 좋은 그런 slope을 가지고 있죠. 어, 이것은, 어, 일 씨, 일 씨, 일 씨, 일 씨로 충반, 충방전했을 때의 사이클 라이프입니다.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이 bulge인데요. 어, customer의 그 요구 조건 중에서 굉장히 그 전지업체가 골탕을 먹고 있는 그런 스펙 중에 하나입니다. 구십 도의 그 오 분에 네 시간 동안 만충전 상태로 넣은 전지가 max 두 개를 넘지 말아야 된다, 이런 스펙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어, 보통 전지 갖다가 너무 작게 만들면 용량이 작기 때문에 이 bulge가 얼마나 안 되느냐에 따라, 따라서 더 큰 용량을 갖다가 내, 내서 어, 소비자한테 줄 수가 있게 되겠죠. 어, 가장 그 사정이 안 좋은 거는 기존의 그 prismatic 리튬 배터리인데요. 어, 이 경우는 왜 문제가 되냐면 그 전핵을 담지할 수 있는 그런 이 전핵을 고정시킬 수 있는 장치가 전혀 없게 되겠죠. 그 그냥 polyolefin separator에 전핵을 담지하게 되더라도 아까 김동훈 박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전핵, 전핵에 대한 affinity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이것이 액티비티가 커가지고 상온에서 휘발이 됨에 따라서 캔, 캔까지도 이렇게 늘리는 그런 성질을 보입니다. 반면에, 어, 또 competitor, 일본 제품인데요. 어, 이것도 swelling이 어느 정도 되고, 어, 다른 경쟁자와 엘지 제품은 이렇게 거의 swelling이 안 되는 그런 성질을 보이는데, 이렇게 bulge를, bulge를 갖다 막게 하는 것도, 어, gelling 폴리머가 하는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입니다. 그 liquid electrolyte를 고정시켜서, 어, 그 고온에서 더 휘발 같은 것을 막, 막아준다. 그런 장점이 있게 되겠습니다.
이것도 어, customer들이 요구하는 여러 가지 safety 항목 중에 하나인데요. Hot box나 hot box 같은 경우, 그러니까 고온에서 더 폴리머 separa 폴리머 전지가 안전한 것은 그것도 그런 그 폴리머, 폴리머가 전핵을 잘 방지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고요. Short circuit, impact나 또 overcharge, discharge, penetration, crush, side crush 이런 모든 항목에 대해서 explosion이 없고 fire가 없고 이런 안전한 전지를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폴리머 전지를 만들 때 이제 polymer electrolyte separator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또 구조상으로 그런 구조를 이용해서 어, 엘지 전지, 전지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말씀드렸는데 어, 계속 보시는 그런 장표지만 그래도 어, 중요한 장표니까 <laughs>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olymer electrolyte separator는 어, 이온 전도도가 좋아야 되고 또 mechanical strength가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mechanical strength가 중요한 점은 어, 그 양극과 음극 사이에서 단락을 갖다가 방지해준다는 그런 면도 중요하고, 또 저희같이 양산을 갖다가 목적, 목적으로 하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생산성 면에서도 mechanical strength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대포화 전지나 그런 것이 어, 좀 어려운 것은 이, 이 정도 mechanical strength를 주기 위해서는 두꺼운 전지를 줘야 되고, 그 다음에 그, 그 environment도 굉장히 어, 잘 컨트롤해야 되는 그런 점이 있는데, mechanical strength를 조, mechanical strength가 좋고 그 다음에 그런 환경에 별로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polymer electrolyte membrane을 사용하게 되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electrochemical stability도 좋아야 되고, 그러니까 안전해, 안전해야 되고, 그 전지 작동 범위 내에서. 그 다음에 어, 일반적으로 데코하나 뭐 보통의 폴리머 전지는 heat lamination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heat lamination 됐을 때 이때 thermally degradation 되거나 그런 어, property의 change가 없어야 된다는 그런 requirement가 하나 들어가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electrolyte solution과의 affinity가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잘 담지를 시켜야 된다. 어, 그런 그 요구성이 하나 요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flexibility가 있어야 되고, 어, 또 양산에 필요하게 scale up 가능해야 되고, 그 다음에 너무 어, commodity 폴리머면 좋겠죠. 너무 비싼 폴리머가 되면은 어, 이런 일반 commercial 제품을 사용할 수 없다. 이런 어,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polymer separator는 어, gelling 폴리머, 그러니까 전핵에 의해서 gelation 될 수 있는 폴리머가 어, leaching면에 사용하고 있는 polyolefin separator 위에 담지가 되는 그런 상태인데요. 음, 이렇게 된 separator를 사용하는 이유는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겔화 separator 같은 경우에는 충분한 기계적 강도를 주기 위해서 어, 아주 두꺼운 막을 갖다가 만들어야 되는데, 두꺼운 막을 만들게 되면은 이온 전도도가 떨어져서 거기에 plasticize를 집어넣고 필러를 집어넣고 이런 부가적인 공정이 필, 어, 그 재료가 필요하고, 또 집어넣은 plasticize를 다시 추출해야 되는 공정 등 아주 공정상이, 공정상이 복잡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서 어, 그렇게 되면은 양산이 재미없게 됩니다. 그래서 음, 이 얇은 막 자체가, 자체로도 mechanical strength가 좋고, 그 다음에 이온 전도도가 당연히 막이 얇아지니까 좋아지고, 그리고 gelling 폴리머가 충분히 전해액을 갖다 담지할 수 있어서 어, absorption이나 leakage에 대해서 문제가 없는 그런 어, 구조의 separator를 갖다 만들어야 된다, 된다는 어, 것이 되겠습니다. 저희는 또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stack도 이용하지만 뭐 winding 그런 비슷한 공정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장력이 필요하게 되기 때문에 어, 이런 어, 충분한 기계적 강도를 갖는 polyolefin separator를 어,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사용된 폴리머 시스템에 대해서 electrochemical stability는 일반적으로 많이 보시는 뭐 사 점 오 볼트 정도까지 안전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ionic conductivity도 역시 어, 많이 보고 계시는 Arrhenius temperature dependence, 음, 짧은 범위 내에서 브이케이에프 temperature dependence가 이루어진데요. 이 정도 성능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관심 갖고 보셔야 될 거는 여기서 ionic conductivity가 영 점 칠 뭐 millisiemens per centimeter 정도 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까 같이 좋은 그런 방전율을 보인다. 그러니까 음, 폴리머 전해질을 개선시키는 것, 그 이온 전도를 높이는 것, 그것만이 그 전지 성능을 좋게 하는 방법은 당연히 아니다. 뭐 이런, 이런 거가 되겠죠. 구조적으로 굉장히, 굉장히 전지 성능을 갖다 발전시킬 수 있는 방향이 있다. 어, 그런 점을 갖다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까 그 그림에서, 그림에서 보면 여기 그 polyolefin separator 위에 아주 anchoring을 잘 시키는 그리고 impregnation과 coating의 적절한 조화를 이루는 그런 gelling 폴리머를 장치했는데요. 어, 이 폴리머 코팅 양, 코팅 양에 따라서 물성이 변하게, 아, 그 물성이 변하게 되겠죠. 단위 제곱미터의 polyolefin separator의 어느 정도의 폴리머가 코팅이 되어 있는 이게 어, 많이 증가하게 증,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당연히 thickness는 이렇게 증가하게 되겠고요. 폴리머 코팅량에 의해서 thickness가 증가하면 ionic conductivity도 당연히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어, 보시다시피 굉장히 작은 스케일이기 때문에 이 정도 오더 내에서는 그렇게 이온 전도도 저하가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거든요. 없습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림은 한 이 정도까지 그 코팅량을 보여드렸는데, 코팅을 아주 꽉 많이 했을 경우에는 이런 그 Nyquist plot을 그렸을 경우에 어, interfacial resistance가 많이 증가하게 됩니다. 어, 이것은 어, 이, 이 Nyquist plot은 이 G prime의 intercept인 어, 보통 벌, bulk 저항이라고 하죠. bulk 저항만큼 빼가지고 이쪽에 다 shift 시켜서 다 비교를 하는 건데요. 어느 정도 interfacial 저항이 커지는지에 대해서 어, 만든 건데, inter, 그 interfacial 저항이 커지는 것, 이것도 그 폴리머 전해질의 두께가 두꺼워지게 됨에 따라서 뭐 이온 transport도 커지지만 그 전극과의 계면 같은 것이 불안정해져서 이런 interfacial 저항이 커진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정리한 그림인데요. 어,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exponentially 거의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극단적인 그런 폴리머 코팅량을 가져, 가졌을 때 방전 특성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어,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한 사 그램 정도 했을 때하고 거의 아홉 배 되는 그런 코팅량을 가졌을 때 어, 당연히 이온 전도도나 뭐 모든 것이 다 떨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저항, 저항, 그러니까 bulk 저항이나 interfacial 저항이 떨어지게 돼서 이, 이, 이 그램수에서 영 점 이 씨 용량을 갖다 백 퍼센트로 해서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아홉 배 정도 커지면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로 방전 특성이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yclic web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Cyclic web도 음, 코팅량이 커짐에 따라서 당연히 나빠지게 되겠고요. 이때 여기서 주목해 하셔야 될 것은 이렇게 편차가 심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코팅량이 증가해서 어느 정도가 되면은 어, 어떤 놈은 따라갈 수가 있게 되고 어떤 놈은 따라가지 못하게 되고, 이것은 그 salt concentration의 polarization이 굉장히 그, 그 유니폼하게 일어나는 게 아니고 case by case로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체 젤리 폴리머의 wetting이 상황에 따라서 어떤 건 잘 되고 어떤 건 안 되고 뭐 그런 거에 따라서 편차가 많이 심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거는 어, 뭐 plasticize나 필러 같은 게 다 없는 구조고요. 그 다음에 어, 어떤 그 굉장히 굉장히 안전한 안정한 그런 어, 폴리머 separator를 만들기 위해서 non-porous한 그런 젤리 폴리머 구조를 갖게, 갖고 있거든요. 그럼 과연 porous한 구조를 가지게 되면은 성능이 어느 정도 좋아질지 또 궁금하게 생각하시겠죠. 그래서 어, 이것은 그냥 일반적으로 지금 사용되고 있는 그 폴리머 separator의 표면 morphology고요. 어, 뭐, 어, phase inversion이나 여러 가지 방법에 의해서 pore를 만들 수 있지만 우리는 그냥 간편하게 필러를 집어넣어서 pore를 만들었습니다.
어, 필러를 집어넣어서 실험한 사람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어, 나중에 결론에서 말씀드리겠지만 뭐 그렇게 성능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이런 결론이 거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비슷한 쪽으로 갈, 갈, 그 결론이 비슷한 쪽으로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필러를 썼을 때 두 가지 다른 필러를 썼는데 어, 비표면적이 단위 그램당 오십 제곱미터 정도 하고 네 배 정도 큰 거 썼는데 어, 같은 웨이트 퍼센트의 필러를 집어넣습니다. 이 경우에 비표면적이 크게 되면 그만큼 density가 낮아져가지고 같은 웨이트 퍼센트를 집어넣으면 더 많은 필러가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어, 더 porous한 구조를 갖게 됩니다. 이쪽에 어, 인디케이터가 없는데요. 이쪽으로 갈수록 그 더 porosity가 커지는, 그러니까 porosity 커지는 거죠. 필러 콘텐츠가 커지는 그런 방향인데요. 필러가 많아짐에 따라서 어, bulk resistance나 interfacial resistance나 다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ionic conductivity가 어, 증가하는 방향으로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pore, pore가 많을수록 뭐 당연한 방향으로 가게 되겠죠. 리튬이온의 전도를 방해하는 그런 pore matrix가 더 벌어져 있으니까 더 많은 패스를 제공해서 이온 전도를 높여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방전 특성을 보게 되면 inorganic particle을 집어넣은 놈이나 안 집어넣은 놈이나 거의 비슷한 방전 특성을 보인다. 이런 결론, 이런 그 실험 결과를 갖다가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어, 이것, 이것도 다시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고점도 이온 전도도의, 이온 전도도의 향상으로는 그렇게 전지 성능에, 전지 방전 성능이나 전지 성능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는 않는다. 뭐 이, 이런 식으로 결론을 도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사이클 특성인데 이거는 좀 안 좋은 데이터인데 두 개로 비교했을 때 어, 필러를 집어넣지 않은 그 빨간색 그래프를 펴가고요. 그 다음에 필러를 집어넣은 까만색 그래프를 갖다가 딱 보시게 되면 초반에는 이온 전도도가 어느 정도 좋은 그런 어, 필러를 집어넣은 놈이 약간 그래도 좋은, 그, 안 집어넣은 놈보다 사이클 특성이 좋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상황이 역전되게 되는데요. 어, 이 이유는 이 이유는 다음 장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유는 음, 그러니까 어, 필러를 집어넣게 되면 더 porous해지고 그 표면의 조도가 좋아져가지고 초반에는 전극하고의 그 계면 같은 것이 더 밀착이 되게 되겠죠. 그래서 그 이온 전도의 path가 좋아지게 되는데 이것이 충방전을 거듭함에 따라서 그 굉장히 그, 그 견고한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그 구조가 파괴되게 되고 그 다음에 그럼에 의해서 electrode에서 고분자 전해질이 delamination이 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그러한 점들이 그런 사이클 성능을 갖다가 더 저하시키는 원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옆에 있는 그래프는 김도훈 박사님이 Solid State Dynamics에 계셨던 그래프인데요. 여기서 이렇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 저항이 interfacial resistance가 증가하는 원인은 passivation layer 증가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에 제가 그래프가 없어가지고 그냥 어, 이름을 붙였는데 사이클이 진행됨에 따라서 계속 그런 impedance plot을 갖다가 하게 되면은 계속 증가하게 됩니다. 그때는 passivation layer 이외에도 그런 그 delamination, 폴리머, 폴리머, 어, gelling 폴리머가 전극 표면하고 delamination 됨에 의해서 그런 이온 전도의 void가 생기게 되고 이온 전도의 path를 갖다가 어, 더 나, 그 이온 전도 path를 갖다 줄이는 그런 것에 의해서 음, 그 저항이 증가하고 따라서 사이클 특성이 나빠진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말씀드리는 근거, delamination 되는 원인은 폴리머의 dissolution 또 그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그 원인은 어, 폴리머 chunk를 gelling 폴리머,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gelling 폴리머의 chunk를 어, 이런 여러 가지 전해액에 푹 담가놨다가 어, 꺼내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 무게 변화를 잰 건데요. 단시간 내에, 뭐 하루 이내에서는 굉장히 급속한 속도로 uptake가 증가하게 됩니다. 증가하게 되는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것이 다시 준다. 그 원인은 그 전해액에서 폴리머 매트릭스가 이제 풀어져가지고 dissolution이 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전해액이 충분히 들어가 있는 전지 상태에서는 그런 충방 전해액에 의한 그 외부의 그 힘에 의해서 외부의 힘과 그 전해액이 왔다 갔다 함에 따라서 그 매트릭스의 그 강도 같은 것을 갖다 낮춰주기 때문에 어, 그런 구조가 파괴되고 dissolution이 되게, 되게 되고 그 dissolution이 그 전극과 음, 폴리머 전해질 간의 그, 그 delamination을 일으켜서 저항을 갖다가 더 크게 한다. 그래서 사이클 특성이 나빠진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정리를 하자면 gelling 폴리머 coated, 그러니까 separator 위에 코팅된 gelling 폴리머는 rich ion transport의 resistive layer로 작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좋은 건 아니다 이런 거죠. 많이 붙어 있을 경우는 좋은 건 아니다. 그리고 inorganic filler를 집어넣어서 그 porous한 구조를 만들었을 경우에도 그렇게 cell performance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단셀이 아니고 이렇게 큰 진짜 실제로 사용되는 cell을 만들었을 때는 그러한 그 성능에는 큰 영향을 주, 주는 것 같지는 않다. 뭐 이런 결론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long-term performance는 그 어느 정도 폴리머 separator가 구조가 견고한지 어, 그것에 따라서도 큰 영향을 받을 것 같다. 그런 식의 의견을 갖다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어, porous하게 만들어서 이온 전도도를 높, 높인다 손치더라도 이것이 long-term performance에는 오히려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런 어, 또 하나의 문제제기를 한 의미에서 어, 그 summary를 갖다 드렸습니다.